역대상 구 장 말씀입니다. 일 장부터 시작된 족보가 이제 구 장에서 끝이 났습니다. 구 장은 특별히 이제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그 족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왜 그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는가 하는 것부터 밝히고, 어, 그들이 이제 누가 이렇게 돌아왔는가 이것을 기록하고 있죠. 그래서 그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것은 구 장 일 절에 언급된 대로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하나님 범죄라는 것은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섬긴 죄가 이제 가장 큰 죄고요. 또 다른 하나는 백성, 이 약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을 자꾸 억압하고 핍박하는 그런 것, 그걸 죄로 하나님 보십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 섬기는 것을 안 하고 또 공동체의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이런 모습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범죄로 바벨론 포로에서 칠십 년 동안 있다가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회복이 됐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록한 의도는 현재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다 귀환했다. 이것을 먼저 말함으로써 비록 범죄함으로 포로로 끌려갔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돌아왔다 하는 것을 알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에 더욱 감사하도록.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 살, 이 힘든 어떤 일을 이제 회복하고 났을 때는 돌아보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회복된 모습을 쭉 언급하는데, 기본적으로는 돌아온 사람들이 이 남유다의 사람들이 주축이긴 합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 베냐민 지파가 거의 중심에 있습니다. 이들이 중심이고, 그 다음에 이제 북쪽의 열 지파들도 조금이지만은 돌아오긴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죠. 그래서 여하튼 그들이 돌아왔다 하는 것을 여기에 이제 삼 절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삼 절을 읽어볼까요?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하고 이제 뒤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유다 자손, 베냐민 자손은 남유다를 대표하는 지파들이고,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요셉의 두 아들인데 이게 이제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지파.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뭐 에브라임 지파라고 말할 정도로 그 대표성이 있죠. 그래서 여하튼 남유다나 북이스라엘이나 다 왔다, 이제 이런 것을 이제 언급하고 있습니다. 중심은 유다와 베냐민 지파이죠. 그래서 그들이 다 이제 왔다는 것. 그리고 이제 돌아와서 어, 한 일이 무엇인가, 가장 중심된 일이 무엇인가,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인가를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돌아온 사람 중에 이 직책, 직업으로, 뭐야, 이걸로 그 하는 일로, 사명으로 볼 때 이제 예배 드릴, 드리는 사람들을 먼저 언급하고 있다 하는 것이죠. 백성들이 돌아왔는데 그 중에 하면서 첫 번째 십 절부터 언급하는 사람들의 명단은 제사장들이죠. 제사장들. 그래서 이 제사장 그룹, 그리고 십사 절부터는 이제 레위 사람들. 제사장도 레위 사람이긴 하지만 좀 구별되잖아요. 아론의 후손들이 제사장들인데 그런 제사장들이 먼저 언급되고, 그 다음에 이제 레위 사람들이 쭉 언급되는데, 레위 사람들도 이제 그 봉사하는 것에 따라서 그룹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십칠 절에 문지기를 이제 언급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십팔 절부터는 성전의 여러 그 도구들을 이제 관리하고 그걸 닦고 하는 이제 이런 사람들, 그리고 삼십삼 절부터는 찬양대, 찬송하는 사람들, 이렇게 해서 삼십사 절까지 예배를 준비하고 돕는 사람들에 대한 것을 언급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포로들에 대한 족보를 보면서 깨닫게 되는 것은, 첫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사 회복시켜 주셨다는 것, 둘째는 회복받은, 회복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었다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예배하는 사람들 명단을 많이 이렇게 쭉 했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가 회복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 이제 예배드리는 일이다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봐도 야곱이 이렇게 회복이 돼서 다시 돌아왔을 때 이스라엘로 아람으로 갔다가 하란으로 갔다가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지 않습니까? 그때 맨 먼저 야곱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야곱은 베델에서 제단을 쌓은 것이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죠.
노아도 이렇게 노아 홍수 후에 온 가족이 살아남았을 때 하나님 앞에 단을 쌓았더라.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아브라함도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 세겜 땅에서 단을 쌓아서 하나님을 예배했던 것입니다. 그와 같이 우리의 회복 후에 할 일, 하나님의 은혜 받은 뒤에 할, 할 가장 중요한 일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 인생에서도 항상 감사로 하나님께 예배로 영광을 돌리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마지막 삼십오 절에서 그 끝부분 사십사 절은 다음 십 장에 이제 연결되는데, 에, 사울왕이 이제 죽고 하는 것에 앞서서 사울왕의 그 족보를 짧게 이렇게 언급하는 것이라 이건 이제 내일 말씀에 포함해서 우리가 이해하면 좋겠고요. 오늘 말씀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회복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기를 결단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